앞으로도 한 번쯤 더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하락도 한 번쯤 더 나올 수 있어요. 저는 좀 많이 빠지면 오만 칠천 달러 안팎까지는 어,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어, 늘 이렇게 현금은 가져가야 돼요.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이렇게 떨어질 때 잡을 수 있죠. 저는 올해 중에 한 십사만 불 정도 보고 있는데 많이 올라가면은 한 이십만 불까지도 네, 보고 있습니다. 하락이 올 때 팔지 마세요. 네, 명백하게 상승장이니까 이럴 때 팔면은 진짜 많이 후회됩니다. 앞으로 적어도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진짜 큰 상승이 펼쳐지거든요. 간밤에 좀 큰 폭의 하락이 있었어요. 어저께 새벽에 라이브 했었는데 한 열두 시 좀 넘어서 이 고점을 터치했어요. 그러니까 육만 구천 달러가 전고점이거든요. 네, 여기 보시면 육만 구천 달러. 여기, 여기 잘 보세요. 여기 육만 구천 여기 나오죠. 네, 육만 구천을 터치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그 다음부터 쭉 빠졌죠. 뭐 one side하게 쭉 빠졌고, 여기 이게 밑꼬리 크게 달고 떨어진 거는 어, 롱, 롱이 청, 청산되면서 이렇게 나온 것 같거든요. 선물하는 사람들 뭐 롱 청산된 거예요. 청산. 위아래로 좀 많이 됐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청산되고 여기도 청산되고, 그래서 어, 좀 전반적으로 많이 좀 털렸을 것 같습니다. 어, 거래량도 좀 많이 나온 것 같고. 근데 우리나라에서 제가 이렇게 뭐 유학 보낸다고 표현을 하는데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어, 좀 돈을 좀 보내놔야 된다. 왜 보내놔야 되냐면 이럴 때 좀, 어, 솔직히 요 가격에 사면 좋잖아요. 오만 구천 불인데 육만 구천에서 오만 구천까지 떨어졌으니까 엄청 싸게 산 거잖아요. 근데 현실적으로 업비트에서 사면 이렇게 싼 가격에 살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여기서 십 퍼센트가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 업비트에는 십 퍼센트 김프가 낍니다. 막. 그래서 그 가격이 그 가격이에요. 아, 좀 아쉽잖아요. 아침에 보니까 뭐 업비트 가격으로 한 구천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, 이것도 물론 싼 가격이긴 한데 바이낸스나 뭐 이렇게 오케이엑스 같은 해외 거래소에 보내놨다면 훨씬 싼 가격에 네, 매수를 할 수 있죠. 그래서 뭐 어려우면 안 해도 되는데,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급락하면 좀 싸게 잡고 싶다 하면은 유학을 좀 김치 프리미엄이 쌀 때 미리미리 보내두는 것도 네, 방법이긴 한 것 같아요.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도 꽤 많이 껴 있습니다. 원래 하락할 땐 많이 껴요. 네이버에다 김프가 이렇게 치면은 김치 프리미엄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홈 누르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김프가 팔 퍼센트까지 꼈죠. 네, 이더, 이더리움 클, 이클은 뭐 한 십일 퍼센트까지 꼈네요. 네, 김프는 보통 비슷비슷하게 부는데 하여튼 요 정도 김프가 지금 껴있다. 네, 반등해서 조금, 조금 올라가고 있네요. 아침에 애들이랑 달리기 할 때 한 구천만 원 정도 했었거든요. 한 팔 퍼센트 정도 네, 김프가 지금 껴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채팅창 보니까 아침에 김프가 뭐 한 십오 퍼센트까지 껴있었다고 뭐 하더라고요. 와, 오만 구천까지. 사실 이렇게 한 번에 갑자기 쭉 떨어질지 몰랐는데 여기쯤에 걸어놨으면 좋았겠죠. 저는 한 육만 천 정도? 네, 요 정도에 조금 일부 매수가 돼서 지금은 뭐 좀 수익권이죠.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가지고 거의 뭐 지금 약간 아주 아주 조금 네, 수익권이에요. 여기 평균 단가로 되니까. 그래서 이렇게 좀 떨어지면 네, 요럴 때 한번 분할 매수하고 요럴 때도 뭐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수하고 좀 분할 매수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올랐으니까 이제 좀 더 떨어질까봐, 아, 이제 오를 만큼 오른 건가, 이제 비트코인 다 팔아야 되는지 좀 걱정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방송을 한 이유가 네, 그런 이유도 있는데, 어저께 밤에 방송을 하긴 했었는데 원래 이렇게 전고점 넘을 때는 항상 좀 차트가 조정을 좀 자주 받습니다. 네, 그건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. 여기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등락이 되게 많잖아요. 네, 요 근처에서 보면 여기도 한번 이렇게 크게 빠졌었죠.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번 크게 빠졌다가 또 도전했다가 또 크게 빠졌다가 그 다음에 뚫었잖아요. 네, 이 다음에 세게 뚫고 나서는 아, 이, 이거 진짜 이거부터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때도 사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서 다 팔고 아, 이제 수익 실현 다 했다, 비트코인 잘 먹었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 있을 진짜 상승을 맛볼 수가 없으니까 이건 진짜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. 여기는 물론 여기도 되게 큰 상승이긴 한데 여기에 비해서 이 다음 상승이 훨씬 큽니다. 정말 훨씬 훨씬 크니까 어, 팔지 마시고 네, 여기 수익 가져간 다음에 뭐 여기서는 팔아도 뭐 그래도 수익을 좀 보니까 뭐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는 전고점 근처에서는 네, 진짜 꼭 갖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는 매수할 때지 매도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 팔지 마세요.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네, 팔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여기가 전고점이잖아요. 전고점 부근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조정이 많이 맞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보시면은 네, 이렇게 보면은 되게 현란하죠. 앞으로도 한 번쯤 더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하락도 한 번쯤 더 나올 수 있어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했잖아요. 잠깐 이렇게 반등 줬다가 또 이렇게 한 번 쭉 빠질 수 있습니다. 저는 좀 많이 빠지면 오만 칠천 달러 안팎까지는 어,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진짜 여기까지는 안 빠질 것 같긴 한데 진짜 정말 네, 큰 폭의 하락장이 오면 이럴 가능성은 되게 희박하긴 합니다. 한 오만 이천 불까지도 올 수는 있어요. 네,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 오면은 완전 thank you이긴 하지만 거의 가능성은 없고 오만 칠천까지는 네, 좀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이 정도 되면은 꽤 큰 폭의 하락이거든요.
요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고 좀 빠졌죠. 요때 한 이십 퍼센트 빠졌거든요. 그 다음부터 지금 큰 폭의 가격 조정 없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은 삼팔이까지가 여기 매물대랑 아까 오만 칠천까지는 빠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, 그게 여기 삼팔이랑 딱 맞거든요. 네, 그게 한 오만 칠천 정도 되니까 여기까지는 빠질 수 있다고, 네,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는 여기, 여기까지 빠지면은 추가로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네, 오만 칠천. 여기까지 좀 오면은 좀 수익이 훨씬 클 것 같아요. 이 뒤에로는 상승이 엄청 클 테니까 이 큰 상승을 이렇게 싸게 사면은, 네, 좋잖아요. 사실 지금도 저는 좋은 자리라고, 네, 생각하긴 합니다. 빠지면 좋겠다 하지 반드시 빠진다는 아닙니다. 뭐 그건 뭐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. 또 요즘에 거의 하락을 안 주니까 한 대충 한 보니까 십사 퍼센트? 네, 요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십사 퍼센트 정도. 어, 여기까지 빠져주면 좋겠는데 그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네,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. 혹시나 여기까지 빠져주면 여기는 진짜 너무너무, 어, 좋은 매수 자리인 것 같아요. 에이비씨, 에이비씨, 에이비씨 해서 여기가 오면은, 네, 저는 좀 매수해 볼 생각입니다. 물론 여기까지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어, 늘 이렇게 현금은 가져가야 돼요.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야 이렇게 떨어질 때 잡을 수 있죠. 그러니까 한 방에 이때 다 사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아, 어차피 이제 이제부터 진짜 불장인가 보다, 한 방에 사야겠다, 몰빵 해야지 하신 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마음이 심란할 수 있죠. 그래서 그런 분은 만약 몰빵을 하셨다면 그냥 좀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쭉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 달 정도는 <laughs> 네, 아예 계좌를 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몰빵을 했으니까. 그래서 몰빵을 하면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. 네, 몰빵하지 마세요. 몰빵하지 마시고, 네, 일부가 현금을 반드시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내가 뭐 천만 원을 투자하고자 생각하고 있었다면은 지금 그래도 좀 조정이 좀 있으니까, 네, 여기에서 뭐 한 적어도 한 이백만 원 정도는, 네, 여기서 투자를 하시고, 여기까지 오면 좀 더 사고, 아니면 올라가는 것 같으면 좀 더 사고, 어찌됐든 전고점 밑에서 육십구 케이 밑에 있을 때는 좀 어느 정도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가 천만 원을 투자하고자 했어도 여기 천만 원 빵 이렇게 사지 마시고 한 적어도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는, 어, 현금으로 좀 갖고 계세요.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 현금 비중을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. 네, 그래야 무슨 투자를 하시든 좀 마음 편하게, 어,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트레이딩 뷰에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알람을 걸 수 있거든요. 네, 그럼 나중에 찌르르 하면서 알람이 오거든요. 어, 전고점이 다시 한번 좀 넘은, 넘은 그 시점이, 어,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한 번 더 도전은 할 것 같고, 한 번 떨어졌다 갈 수도 있어요. 네, 한번 여기에서 저항이 한 번 더 걸릴 가능성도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두 번 걸렸으니까 이번에는 뚫지 않을까 생각되긴 하거든요. 개인적으로는.
여기쯤에서 한 오백 달러 모자랐었죠. 전고점에서. 이번엔 전고점 닿긴 닿았어요. 네, 그 다음 한번 조정받고, 원래 그 살짝 넘거나 살짝 모자랐을 때 저항을 많이 받습니다. 근데 이번에 만약에 떨어졌다가 올라가든 여기서 바로 올라가든 여기를 뚫으면은 네, 그 다음에는 상방이 완전 열려 있거든요. 한 번도 도달한 적 없는 영역이거든요, 이쪽은. 네. 저는 올해 중에 한 십사만 불 정도 보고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. 많이 올라가면은 한 이십만 불까지도 네, 보고 있습니다. 내년에 어, 상반기 중에는 조금 더 상승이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앞으로 뭐 저는 한 이 정도 보고 있는데, 많게는 이만큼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팔아버리면 나중에 너무 속상하지 않을까요? 비트코인은 좀 길게 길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누누이 드리는 말씀이지만 어, 적어도 일 년은 가져가시기 바라고, 가급적이면 한 오 년 정도는 이천이십구 년까지는 좀 가져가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생각으로 매수를 하면, 어, 지금 매수하는 게 그렇게 마음이 네, 힘들진 않으실 거예요. 뭐 지금 뭐 일억 정도 하니까 구천만 원 정도죠. 네, 구천만 원 정도 하니까 사실 좀 부담되는 금액이잖아요. 너무 비싸고. 어, 근데 이게 코인이라고 생각하면 되게 비싼 가격인데, 어, 이게 되게 좋은 자산이다. 그러니까 진짜 금이다. 금 구천만 원어치 사는 거는 마음의 부담이 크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비트코인도 일종의 금이니까 어, 금을 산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사면은 여기까지 마음 편히 좀 기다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어, 어, 계속 그래도 좀 올라주네요. 네, 다행입니다. 어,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, 어, 현금을 꼭 비중을 가져가시고, 그리고 이럴 때 하락이 올 때 팔지 마세요. 네. 명백하게 상승장이니까 이럴 때 팔면은 진짜 많이 후회됩니다. 네, 앞으로 적어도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진짜 큰 상승이 펼쳐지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간이 얼마 안 걸렸어요. 한번 볼까요? 요때쯤 전고점 넘었거든요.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. 그리고 요때쯤, 어, 육만 달러가 넘었었거든요. 세 배 오른 거예요. 세 배. 전고점 넘고 세 배 오르는데 걸린 시간이 한 사 개월밖에 안 걸렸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크게 오래 안 걸릴 수 있어요. 여기에서 좀 횡보를 좀 오래 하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. 한 삼, 사 개월 만에 지금 한 삼월쯤 되니까 기요사키 옹께서 유월에 백 케이 간다 그랬잖아요. 십만 달러 간다고 했잖아요. 로버트 기요사키께서. 그러니까 요쯤 되면은 한 십만 달러, 한 유월쯤에, 어, 요 정도 보고 있다고 하니까 엄청난 상승입니다. 네. 여기 지금 가격에서 한 오십 퍼센트 더 오르는 거니까 진짜 어마어마한 상승이에요. 저는 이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요때까지는, 어, 안 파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연말까지는 네, 좀 가져가세요. 적어도 십사만 불에서 이십만 불 요 밴드 안에는 들어올 것 같습니다. 뭐 이게 뭐 제 개인 의견이 아니라 저도 많이 정보들도 보고 전문가들 예측도 좀 보고 하거든요. 네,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. 저는 그저 어, 뭐 그냥 투자자일 뿐이에요. 초보, 코인 초보 투자자일 뿐이고 여러분들하고 입장이 똑같습니다. 어, 근데 저는 좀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제가 공부한 거를, 어, 나눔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. 그러니까 요 정도 선까지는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요, 요, 요만큼 하락했다고 무서워서 네, 팔거나 하지 마시고 좀 오래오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금 영 점 오 비트 사면은 아주 좋은 거 아닌가요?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되게 좋죠. 네, 노, 노후 준비라고 생각하면 딱 좋은 것 같아요. 네, 신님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떨어지면 좀 무섭잖아요. 네, 저도 무섭고, 네, 저도 무섭습니다. 근데 저는 뭐 좀 길게 보고 있으니까. 그리고 현금이 있으면 좀 마음이 편해요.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현금 보유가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렇게 떨어지면은 오히려 아, 이제 살 때가 됐구나 하고 안정감이 드는데, 어, 전액 현금이 이렇게 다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좀 마음이 불편해요. 어, 마음 편한 투자를 하려면 현금을 꼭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라도. 그리고 우리는 뭐 일을 하니까 보통은 본업이 있잖아요. 예, 본업에서 나오는 현금을, 어, 좀 쓰지 말고, 어, 애매한 거 사지 말고 현금을 좀 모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야 나중에 투자할 기회가 있으니까. 어, 노후 대비를 코인으로 하면 안 되지요. 안, 안 될 이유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, 네, 그거는 뭐 본인이 판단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십 년 후에도 그렇게 말씀하실지 잘 모르겠어요. 어, 십 년쯤 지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적어도 뭐 한 오, 육억에서 한 십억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. 네, 그 정도면은 노후 대비 되지 않을까요? 얼, 얼마가 더 필요할까요? 뭐 노후, 노후, 노후 대비를 비트코인으로 하지 않고 뭐 더 좋은 대안이 있나요? 뭐 저는 잘 모르겠어서. 네, 이십오 년에는 일부 매도하는 게 좋죠. 네, 하락장이 있을 거예요. 네, 이십오 년 중에 내년 언젠가는 하락장이 있을 텐데, 어, 그래도 만약에 우리가 구천만 원을 샀잖아요. 예를 들어서 나중에 뭐 상승장이 와서 뭐 이억이 됐다고 치고 다시 하락하고 뭐 이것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어요. 어, 근데 뭐 저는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. 뭐 한 육천에서 칠천까지 뭐 빠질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판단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고점의 높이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한 사억까지 올라가면 이 가격은 안 올 것 같은데, 어, 한 요 정도까지만 올라가고 빠지면 한 여기까지는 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거는 본인이 판단하시면 돼요. 뭐 저는 모르죠. 네, 저도 그냥 투자자일 뿐이니까 그냥 제 의견일 뿐입니다. 네, 오만 구천까지 잠깐 갔었어요.
오만 구천오까지 내렸어요. 네, 하락 어디까지 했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 저라고 써있는 데 보이시잖아요. 여기 저라고 써있는 데를 보시면 됩니다. 가장 낮은 데인 것 같은데, 네, 딱 오만 구천오 맞네요. 네, 오만 구천오 불까지 떨어졌습니다. 근데 이게 김프가 많이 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싼 가격에 못 잡았을 거예요. 어, 비트 가격을 한번 볼게요. 여기 저라고 써있는데 보시면 됩니다. 어, 비트 가격으로 팔천팔백까지 떨어졌었네요. 와, 많이 떨어졌네요. 그래도 팔천팔백이만 원까지 네, 떨어졌었습니다. 이게 완전 저점이었죠. 네, 구천만 원 밑으로 잠깐 내려갔었어요. 근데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어, 또 조금 빠지고 있네요. 한 번 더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한 번 더 빠지면은 네, 오만 칠천 선까지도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한 여기까지. 어, 여기, 여기까지 빠지면 여긴 진짜 너무 좋은 매수 자리라고 생각해요. 개인적으로. 어, 그 뒤로는 좀 상승이 좀 크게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여기까지 빼면은, 어, 빠질 거 다 빠지지 않았나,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피보나치 되돌림도 되게 잘 맞죠. 여기 매물대와 상당히 잘 맞습니다. 여기까지 빠지면은 대략 한 십칠 퍼센트 정도 네, 하락이네요. 여기까지는 뭐 당연히 충분히 빠질 수 있죠. 뭐 많이 빠지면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긴 한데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지금 뭐 상승장이라서 상승장이 그렇게까지는 잘 안 빠지거든요. 네, 많이 빠지면은 한 여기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네, 그거는 좀, 어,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다 들어가진 마시고 분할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를까봐 여기서 몰빵하지 마시고, 뭐 오르면 뭐 또 여기서 더 사면 되니까, 떨어지면 또 여기서 더 사면 되고, 뭐 그럼 대충 평균 가격 정도 되거든요. 근데 나중을 보면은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뭐 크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. 우리가 선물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. 네, 현물 매수하는 데는 어, 그러니까 뭐 디테일하게 십 퍼센트 안팎의 가격으로 사는 거는 좀 감수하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바닥에 잡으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. 거의 불가능하기도 하고, 어, 수량 확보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는 감안하시고 여기까지 오면은, 어, 더 사야지 라는 생각으로 현금을 좀 갖고 가시고, 어, 조금 올라도, 어, 그냥 좀 분할로 계속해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요 이전에는 어, 비트코인을 좀 매수를, 어, 완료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후에 사면 어떠냐? 어, 잘, 잘 모르겠어요. 네. 지금 한 칠만 불 가까이 됐는데 이거 넘어서 한 뭐 예를 들어서 일억이 넘어간 다음에 산다. 뭐 그래도 뭐 수익이 있긴 있겠죠. 근데 일억 넘어서 사는 사람들은 아마 뭐 한 삼, 사억까지 간다고 보고 사는 걸 텐데, 솔직히 제 마음속에선 그래요. 한 삼, 사억 정도는 가지 않을까 하고 저는 기대하고 있긴 한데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네, 이거는 뭐 누구도 알 수 없으니까 일억보다 더 높은 가격에 사는 거는 저는 좀 조심스럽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한 십사만 불 정도는 어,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육만 구천 불 정도는 나쁜 가격이 아닌 것 같긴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저는 더 오래 가져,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, 불안하신 분은 팔더라도 좀 내년 초에 아니면 올해 말이나 어 적어도 한 십 개월 이상 요 정도는 좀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